포츠머스가 내쫓은 열여덟 살 한국 소년 하나 때문에 영국 프리미어리그 레전드가 기자회견장에서 칠십일 분을 분석하며 감탄을 쏟아낸 이유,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유럽 축구 좀 본 사람이라면 다 알잖아요. 챔피언십이라는 리그가 얼마나 지옥 같은 곳인지 말이죠. 프리미어리그 바로 아래 이 부 리그라고 해서 만만하게 볼 수 있는 곳이 절대 아니거든요. 브루탈한 몸싸움, 살인적인 경기 일정, 그리고 기술보다는 투지와 체력으로 밀어붙이는 전형적인 잉글랜드 축구의 본산이 바로 챔피언십이에요. 근데 이런 곳에서 열여덟 살짜리 동양인 꼬맹이가, 그것도 한 팀에서 쫓겨나다시피 온 선수가 데뷔전에서 무슨 일을 벌였길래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미드필더 중 한 명이었던 프랭크 램파드가 패배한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자기 팀 골이 아니라 신입 한국인 선수의 플레이를 분석하는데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했을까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일일 밤 리쿠 아레나에서 벌어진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경기는 결과적으로는 코벤트리 시티의 패배로 끝났어요. 챔피언십 이 부 리그 일 위를 달리는 코벤트리가 스토크 시티에게 아쉽게 무릎을 꿇은 거죠. 근데 경기 끝나고 나서 누구도 그 스코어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답니다. 모든 카메라, 모든 관중석의 시선, 모든 기자들의 펜이 향한 곳은 단 한 사람. 양민혁이라는 십팔 세 한국인 소년이었어요. 이게 얼마나 이례적인 일인지 아세요? 패배한 팀의 신인 선수가 경기 후 모든 화제를 독식한다는 게 말이에요. 이건 그냥 잘했다 수준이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프랭크 램파드라는 이름, 축구 좀 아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첼시 레전드죠. 프리미어리그에서 이백십일 골을 넣은 역대급 공격형 미드필더였고 잉글랜드 국가대표로도 맹활약했던 선수거든요. 은퇴 후엔 첼시, 에버튼 같은 빅클럽 감독을 거쳐서 지금은 챔피언십 일 위, 코벤트리 시티를 이끌고 있는 명장이에요. 이런 사람이 열여덟 살짜리 신인을, 그것도 다른 팀에서 실패했다는 꼬리표를 달고 온 선수를 에프에이컵 중요한 경기에 선발로 기용한다는 건 엄청난 모험이었어요. 근데 램파드는 과감하게 그 카드를 꺼내들었고요. 결과는요? 대박이었습니다. 코벤트리 팬들은 처음엔 의아해했대요. 포츠머스에서 적응 못해서 쫓겨난 애를 왜 선발로 쓰지? 이런 반응이었죠. 근데 그게 칠십일 분 만에, 딱 칠십일 분 만에 완전히 뒤집혔거든요. 경기 내내 양민혁이 보여준 플레이는 의심을 극도의 열광으로 바꿔놓기에 충분했어요. 그의 개인기, 탈압박 능력, 드리블 돌파는 현지 관중들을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게 만들었답니다. 사람들이 막 소리 지르기 시작한 거예요. 도대체 저 녀석 누구야? 포츠머스는 왜 저런 보물을 내다 버린 거지? 이게 진짜 현장 반응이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램파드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했는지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이 양반이 경기 진 거에 대해선 별로 아쉬워하지도 않더라고요.
오히려 만족감을 감추지 못했어요. 그리고 인터뷰 대부분을 양민혁이 얘기하는 데 썼죠. 특히 전반 십오 분에 일어난 한 장면을 엄청 강조했어요. 이게 뭐냐면요. 양민혁이 터치라인 바짝 붙은 곳에서 공을 받았대요. 그런데 즉시 스토크의 거구, 수비수 두 명한테 완전히 샌드위치처럼 끼어버린 거예요. 공중전화 부스만큼 좁은 공간이었다고 램파드가 표현했거든요. 여기서 잠깐 챔피언십이라는 리그의 특성을 이해하셔야 해요. 이 리그는 기술보다 몸싸움이 우선인 곳이에요. 평균 신장도 프리미어리그 못지않게 크고 수비수들 피지컬이 장난 아니거든요. 그런 곳에서 동양인 체형의 열여덟 살 꼬마가 거구, 수비수 둘한테 끼인다. 보통은 그냥 공 빼앗기거나 파울당하거나 아니면 겁먹고 안전하게 뒤로 패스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양민혁은 어땠냐고요? 램파드가 감탄하면서 설명한 내용이 진짜 소름이거든요. 조금도 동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가벼운 바디 페인팅 한 번으로 상대 중심을 무너뜨리고 섬세한 아웃사이드 터치로 두 수비수 사이의 유일한 틈으로 공을 빼내서 미꾸라지처럼 빠져나갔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고난도 기술인지 아세요? 일반인들은 아, 드리블 잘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축구 전문가들 입장에선 이게 완전 다른 차원의 플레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건 기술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정신력, 판단력, 타이밍, 공간 인지 능력이 전부 완벽하게 합쳐져야 나오는 플레이거든요. 램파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의 탈압박, 프레스 저항 능력은 이부 리그 수준이 아니다. 열여덟 살의 플레이도 아니다. 이건 산전수전 다 겪은 프리미어리그 삼십 세 베테랑의 기술과 냉정함이다. 이게 프리미어리그 레전드가 한 말이에요. 과장이 아니라 진심으로 감탄하면서 한 말이라고요. 열여덟 살 신인한테 삼십 대의 베테랑 수준이라고 평가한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칭찬인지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잘한다 수준이 아니라 완성된 선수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진짜 미친 건 여기서부터예요. 경기 보던 코벤트리 관중들이 갑자기 한 이름을 외치기 시작했대요. 손흥민. 경기장 곳곳에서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들리기 시작하더니 곧 스타디움 전체로 퍼졌다는 거예요. 이게 왜 대단하냐고요? 영국 사람들은 아시아 선수 구분 잘 못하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근데 양민혁 플레이를 보고 즉각적으로 손흥민을 떠올렸다는 건 그만큼 움직임이 닮았다는 거예요. 램파드도 이걸 확인해줬어요. 동양인 외모 때문이 아니라 소름 끼칠 정도로 닮은 신체 역학 때문이다라고 명확하게 말했거든요. 터치라인에 서 있는데 팬들이 소리치는 걸 들었대요. 맙소사, 손흥민이 뛰고 있는 줄 알았어. 램파드는 미소 지으면서 그들을 탓할 순 없다. 양민혁이 공을 받을 때 무게중심을 낮추는 자세, 그리고 짧게 치고 나가는 폭발적인 가속은 전성기 손흥민과 판박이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아시아 선수예요. 토트넘 레전드고 잉글랜드에서 신처럼 대접받는 선수거든요.
그런 손흥민과 플레이 스타일이 판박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평가인지 모르겠어요. 이건 단순히 비슷하다 수준이 아니라 복제판이다 수준의 칭찬이거든요. 램파드는 기술적 디테일까지 파고들었어요. 양민혁의 가장 무서운 점이 뭐냐면 완벽한 양발 사용 능력이라는 거예요. 스토크 수비수들이 완전히 멘붕에 빠졌대요. 왼쪽으로 몰면 왼발로 밀리미터 단위까지 정확한 크로스를 올리고 막혔다 싶어서 오른쪽을 열어주면 즉시 안으로 접고 들어와서 오른발로 천둥 같은 중거리 슛을 때린다는 거예요. 수비수 입장에선 완전 악몽이죠. 어느 쪽으로 갈지 예측이 안 되니까요. 램파드가 한 말이 정말 의미심장해요. 이건 잉글랜드의 모든 풀백의 악몽이다. 그가 어느 쪽으로 갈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덧붙였죠. 한국은 정말이지 스피드와 기술의 디엔에이가 확실한 윙어, 괴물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소름 돋지 않나요? 프리미어리그 레전드가 한국 축구 디엔에이를 인정한 거예요. 이게 그냥 립서비스가 아니라 진심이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램파드는 양민혁을 이렇게 정의했어요. 단순히 좋은 선수가 아니다. 챔피언십 그라운드를 배회하는 손흥민의 가장 완벽한 복제품이자 유령이다. 유령이라는 표현, 진짜 멋지지 않아요? 손흥민의 영혼이 양민혁의 몸에 깃들어서 챔피언십을 휘젓고 다닌다는 뜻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칭찬인지 축구 좀 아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들죠. 코벤트리는 왜 양민혁을 데려온 걸까요? 이미 챔피언십 일 위를 달리고 있고 리그 최고의 공격력을 갖춘 팀이거든요. 굳이 포츠머스에서 실패한 선수를 데려올 이유가 뭐였을까요? 램파드가 이 비밀을 공개했어요. 코벤트리가 일 위인 건 맞다. 점유율도 높고 경기를 지배한다. 하지만 내가 깨달은 건 우리에게 딱 하나가 부족하다는 것이었다. 바로 내려앉은 밀집 수비를 일 대일로 부숴버릴 파괴자. 이게 핵심이에요. 코벤트리는 조직력은 좋은데 상대가 버스 세우고 수비할 때 뚫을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기존 선수들은 너무 안전하고 교과서적으로만 플레이했대요. 패스 돌리고 공간 찾고 이런 식으로만 하니까 답답했던 거죠. 램파드는 혼란이 필요했대요. 예측 불가능한 플레이로 상대 수비를 뒤흔들 선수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포츠머스가 양민혁을 보낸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직접 전화를 걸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례적인 일인지 아세요? 보통 감독이 직접 선수한테 전화하는 경우는 정말 큰 선수 영입할 때만 그러거든요. 열여덟 살 이 부 리그 선수한테 프리미어리그 레전드 감독이 직접 전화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대우인지 모르겠어요. 램파드가 양민혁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들어봐. 포츠머스에선 공 쫓아다니고 수비해야 했지. 그건 내 게임이 아니야. 코벤트리로 와. 내가 공을 줄게. 자유를 줄게. 너는 내가 제일 잘하는 것만 해. 바로 개인 기술로 상대 수비를 파괴하는 것 말이야.
이거 완전 영화 같은 스카우트 제안 아니에요? 포츠머스에서는 양민혁의 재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던 거예요. 수비 가담시키고 압박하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쓰니까 양민혁이 자기 능력을 못 보여준 거죠. 근데 램파드는 달랐어요. 너는 그냥 내가 잘하는 것만 해. 개인기로 수비 부숴. 그게 내 역할이야. 이렇게 명확하게 역할을 정해준 거예요. 그리고 결과는요? 완벽했죠. 램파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나는 크랙이 필요했고 오늘 칠십일 분 동안 그는 정확히 그 역할을 해냈다. 그가 바로 꽉 막힌 경기를 뚫어줄 내가 그토록 찾던 다이아몬드 드릴이다. 다이아몬드 드릴, 이 표현 좀 보세요. 다이아몬드처럼 단단하고 귀한 드릴이라는 뜻이잖아요. 경기 결과는 어떻게 됐냐고요? 아이러니하게도 코벤트리가 졌어요. 스토크 시티한테 패배했죠. 스토크에는 또 다른 한국 선수 배준호가 교체 출전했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전문가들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승자는 코벤트리라고 평가했어요. 에프에이컵에선 졌지만 시즌 전체로 봤을 때는 코벤트리가 엄청난 걸 얻었다는 거죠. 램파드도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스토크에게 져서 에프에이컵에서 탈락했다. 아쉬운 결과다. 하지만 슬프지 않다. 오히려 승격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홀가분하다. 이게 진짜 프로의 사고방식이거든요. 에프에이컵은 어차피 부수적인 대회고 진짜 목표는 프리미어리그 승격이잖아요. 그 승격을 위한 열쇠를 찾았다면 에프에이컵 탈락은 아무것도 아닌 거죠. 램파드가 계속 말했어요. 더 중요한 건 챔피언십 우승을 위한 열쇠를 찾았다는 것이다. 양민혁이 몸싸움을 이겨내고 상대 진영에서 공을 다시 뺏어내려는 그 굶주린 투지를 보라. 나는 알았다. 그는 준비됐다. 그는 먼 미래를 위한 영입이 아니라 현재다. 현재, 이 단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보통 열여덟 살 선수 데려오면 미래를 위한 투자, 앞으로 키울 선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램파드는 양민혁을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전력으로 본 거예요. 그리고 램파드는 예언까지 했어요. 다음 시즌 프리미어리그는 코벤트리를 다시 맞이할 것이고 나는 장담한다. 그 승격 여정의 주인공이자 핵심 엔진은 양민혁이 될 것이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신뢰인지 아시겠어요? 팀의 승격. 그것도 프리미어리그라는 세계 최고 리그 진출의 핵심 선수로 열여덟 살 신인을 지목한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한 방, 포츠머스는 그를 놓친 걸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것이다. 완전 저격이죠? 포츠머스 입장에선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자기들이 먼저 데려왔는데 제대로 못 써먹고 내보냈더니 다른 팀 가서 대박 터트린 거잖아요. 이게 바로 선수를 보는 눈의 차이예요. 램파드는 양민혁의 진짜 가치를 알아봤고 포츠머스는 몰랐던 거죠. 양민혁의 이 퍼포먼스는 즉각 영국 축구 전문가들의 레이더망에 포착됐어요. 에스엔에스가 난리 났거든요.
리오 퍼디난드, 아시죠? 맨유 레전드 수비수예요. 이 사람이 자기 유튜브 채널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나 그 경기 봤어. 코벤트리 세 번 꼬마, 와우. 정신력은 박지성인데 기술은 손흥민이야. 스토크 선수 두 명 사이에서 컴퍼스처럼 빠져나오는 장면은 미쳤더군. 램파드가 아주 큰 건을 물었어. 여기서 잠깐, 리오 퍼디난드가 박지성을 언급했다는 게 얼마나 의미 있는지 아세요? 박지성은 맨유에서 퍼디난드랑 같이 뛴 동료거든요. 퍼디난드는 박지성의 정신력, 투지, 헌신성을 직접 옆에서 봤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양민혁한테서 박지성의 정신력을 봤다는 건 단순히 기술만 좋은 게 아니라 멘탈까지 완벽하다는 얘기거든요. 기술은 손흥민, 정신력은 박지성? 이거 완벽한 조합 아니에요? 저메인 데포, 이 사람도 얘기했어요. 전 포츠머스, 토트넘 공격수였던 사람이거든요. 포츠머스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가슴이 아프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재능을 그냥 보낼 수가 있지? 양민혁에겐 가르쳐서 되는 게 아닌 킬러의 본능이 있어. 이 친구는 대성할 거야. 킬러의 본능, 이건 타고나는 거예요. 훈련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디엔에이에 새겨진 거라고요. 코벤트리 텔레그래프라는 지역 신문은 아예 헤드라인을 이렇게 뽑았어요. 에프에이컵 패배가 가져온 시즌 최고의 수확. 코벤트리, 팀 내부에서 새로운 손흥민을 발견하다. 진 경기인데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헤드라인을 뽑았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보통 진 경기면 비판 기사 나오기 마련인데 양민혁 덕분에 완전히 분위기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 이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볼까요? 열여덟 살 한국인 선수가 영국 이 부 리그에서 데뷔전을 치렀어요. 팀은 졌어요. 근데 경기 후에 모든 사람들이 그 선수 얘기만 하고 있어요. 프리미어리그 레전드 감독은 칠십일 분짜리 데뷔전을 기자회견 대부분 시간 할애해서 분석하고 맨유 레전드는 유튜브에서 극찬하고 지역 신문은 일면 헤드라인으로 뽑고 이게 정상적인 상황인가요? 아니죠. 이건 완전 비정상적인, 그야말로 센세이셔널한 데뷔였던 거예요. 자, 이쯤에서 우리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게 있어요. 왜 한국 윙어들이 유럽에서 이렇게 인정받는 걸까요? 손흥민, 이강인, 그리고 이제 양민혁까지. 이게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죠. 이건 시스템의 승리예요. 한국 축구 유소년 시스템, 훈련 방식, 그리고 한국 특유의 끈기와 투지가 만들어낸 결과물이거든요. 유럽 전문가들이 놀라는 게 뭐냐면요. 한국 윙어들의 공통점이 명확하다는 거예요. 첫째, 스피드. 폭발적인 가속력으로 수비수를 제치는 능력. 둘째, 양발. 왼발 오른발 구분 없이 쓸 수 있는 능력. 셋째, 끈기. 구십 분 내내 강도 높게 뛰는 체력. 넷째, 멘탈. 압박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정신력.
이 네 가지가 완벽하게 갖춰진 윙어가 계속해서 한국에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손흥민은 이미 프리미어리그 레전드가 됐죠. 토트넘 역대 최고의 아시아 선수고 잉글랜드에서 신으로 추앙받는 수준이에요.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에서 점점 입지를 넓혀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양민혁이 챔피언십에서 폭발하고 있어요. 이게 우연이겠어요? 이건 한국 축구의 시스템적 우수성이 증명되고 있는 거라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일본이나 중국은 이런 스타일의 윙어를 못 만들어내요. 일본은 기술형 미드필더는 잘 만드는데 폭발적인 스피드로 수비를 찢는 윙어는 거의 없거든요. 중국은 아예 논외고요. 돈으로 외국 선수 데려오기만 바빴지 자체적으로 월드 클래스 윙어를 키워낸 적이 없어요. 한국만이 이런 윙어를 계속 배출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세요? 이건 우리나라 축구 디엔에이가 확실히 다르다는 증거예요. 빠르고 기술적이고 끈질기고 멘탈이 강한 윙어. 이게 바로 한국형 윙어의 정체성이고 세계가 인정하는 우리만의 강점이에요. 포츠머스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이 팀이 양민혁을 어떻게 썼는지 알아요? 완전 잘못 쓴 거예요. 윙어로 뛰어야 할 선수를 수비 가담시키고 압박하게 만들고 체력 소모시키는 역할을 주고. 이게 얼마나 바보 같은 짓인지 아세요? 페라리를 사놓고 집 나르는 트럭으로 쓴 거랑 똑같아요. 양민혁의 강점은 명확해요. 일 대일 돌파, 개인기, 공격 전개. 이게 핵심이거든요. 근데 포츠머스는 이걸 못 봤어요. 아니, 봤는데도 활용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양민혁이 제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결국 팀을 떠나게 된 거죠. 포츠머스 프런트는 지금 얼마나 후회하고 있을까요? 아마 이를 갈고 있을걸요. 근데 램파드는 달랐어요. 이 사람은 진짜 축구를 아는 사람이거든요. 선수 시절에도 최고였고 감독으로도 능력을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양민혁을 봤을 때 즉각적으로 알아본 거예요. 아, 이 선수는 자유를 줘야 한다. 제약을 풀어줘야 한다. 그래야 진짜 능력이 나온다. 그래서 직접 전화까지 걸어서 스카우트한 거고 데뷔전에 선발로 기용한 거예요. 결과는요? 대성공이었죠. 칠십일 분 동안 양민혁이 보여준 플레이는 코벤트리 팬들에게 희망을 줬어요. 아, 우리 팀에 이런 선수가 있구나. 프리미어리그 가도 먹히겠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 거죠. 에프에이컵에서 졌지만 아무도 슬퍼하지 않는 이유가 뭐겠어요? 더 큰 걸 얻었으니까요. 램파드의 전술적 비전도 정말 명확해요. 코벤트리는 점유율 높고 조직력 좋은 팀이에요. 근데 딱 하나가 부족했던 게 개인 능력으로 수비를 뚫는 선수였던 거죠. 축구에서 조직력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상대가 버스 세우고 수비하면 뚫을 방법이 없거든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크랙이에요. 개인 능력으로 균형을 깨뜨릴 수 있는 선수. 램파드는 양민혁이 바로 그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그리고 첫 경기부터 증명이 됐죠. 수비수 두 명한테 끼어도 빠져나오고, 좁은 공간에서도 돌파하고, 예측 불가능한 움직임으로 상대를 혼란스럽게 만들고, 이게 바로 램파드가 원했던 플레이예요. 코벤트리 팬들의 반응도 재밌어요. 처음엔 포츠머스 실패작을 왜 데려왔지? 이랬다가 경기 보고 나선 포츠머스는 왜 저런 보물을 내쳤지? 이렇게 바뀐 거예요. 완전 백팔십 도 태도 변화죠. 그만큼 양민혁의 플레이가 임팩트가 있었다는 거예요. 영국 축구 팬들은 솔직해요. 잘하면 인정하고 못하면 바로 욕하거든요. 근데 양민혁한테는 칭찬만 쏟아지고 있어요. 에스엔에스 반응 보면 진짜 재밌어요. 이 친구 진짜 손흥민 닮았네. 챔피언십에 이런 재능이 숨어 있었다니. 포츠머스 뭐했어? 왜 이런 선수를 방출했어? 이런 댓글들로 도배가 됐거든요. 특히 손흥민 비교가 계속 나오는 게 중요해요. 손흥민은 잉글랜드에서 정말 사랑받는 선수거든요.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다른 팀 팬들도 손흥민은 인정해요. 그런 손흥민과 비교된다는 건 최고의 찬사예요. 넥스트 손흥민, 리틀 손흥민, 이런 별명이 붙는 건 엄청난 기대와 인정을 받고 있다는 증거거든요. 램파드가 예언한 것처럼 정말 코벤트리가 프리미어리그로 승격하고 양민혁이 핵심 역할을 한다면요? 그건 한국 축구 역사에 또 한 페이지를 쓰는 거예요. 손흥민 이후 또 다른 한국인 윙어가 프리미어리그를 정복하는 거잖아요. 생각만 해도 소름 돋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양민혁은 이제 겨우 열여덟 살이거든요. 앞으로 십 년 이상 뛸 수 있는 나이예요. 지금도 이 정도인데 몇 년 후엔 어떻게 될까요? 제대로 성장하면 진짜 손흥민 수준까지 갈 수 있는 재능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평가예요. 램파드도 말했잖아요. 먼 미래를 위한 영입이 아니라 현재다. 이건 지금 당장 쓸 수 있을 만큼 완성도가 높다는 뜻이에요. 열여덟 살 선수한테 이런 평가가 나온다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모르겠어요. 보통은 잠재력 있다, 앞으로 기대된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쓸 수 있다? 이건 차원이 다른 평가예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